어, 우리가 예약한 캠핑장 여기야, 엄마 아빠.
어우, 야, 공기가 너무 좋다, 혜진아.
아,
멀리 본 보람이 있네. 여기 경치 좋고 아주 공기도 좋고.
아, 그래요. 아, 예. 아, 예.
여기 캠핑장 되게 좋다.
어.
음식을 엄마가 좀 준비해줘.
엄마가 요리 짱하니.
아, 그러니까.
그래, 그래.
<laughs> 엄마, 근데 우리 음식 준비할 때
어. 응.
그럼.
안전이 최고인 거 잊으면 안 돼?
어, 그래. 고마워.
네.
아, 이거를 불판을 요렇게 잘, 요렇게 잘 넣어보세요.
어.
예. 빨리, 어, 여럿이 빨리 먹어야 되니까.
어, 그래, 그래. 우리 좀 많이 구울 거 많으니까.
어, 많이 빨리, 빨리 굽자. 이거 얼른.
잠시만요.
어머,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머.
지금 두 가지 위험한 게 있습니다.
응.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두 대를 붙여서 병렬로 사용하면 음. 많이 꾸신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게 바로 폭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요. 일단 끄고 그 휴대용 가스레인지를 병렬로 사용하시면 안 되고 요 부탄캔을 가릴 수 있는 과대불판을 사용하면 위험합니다. 일단 하나씩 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네.
작은 걸로 하나요?
예, 요 삼발이 위에 요 부탄캔을 안 가리는 적당한 크기로 바꾸겠습니다.
아. 아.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왔어, 왔어?
어,
오,
<laughs>
남자친구 왔구나.
아유, 잘 왔네.
어, 앉아,
아유,
오.
앉아, 앉아.
세상에. 그리고 이런 것까지 또 돼지고기를 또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 너무 고마워. 센스쟁이야.
고기가 안 익었네. 근데 이게 너무 오랫동안 사용해도 괜찮나, 이거?
어휴.
괜찮을 거예요, 아버님? 잠시만요. 가스를 사용하실 때 너무 장시간 사용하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요. 보통 한 시간 이상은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래요?
예.
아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럼, 뭐,
어, 왜 이렇게 불이 약해졌어?
불이 좀 약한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어,
이거 어떻게 해줘?
가스가 너무 차가운데 라면 끓이려고 데쳐놓은 물이 있는데 여기다가 한번 녹여볼게요.
잠깐만요. 지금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 부탄캔이 차갑다고 해서 이 단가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냄비에 넣어서 가열을 하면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면은 부탄캔 내에 있던 압력이 높아지고 온도가 높아지면서 부탄캔이 폭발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새로운 가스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좀 흔들어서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해야 안전합니다.
어, 아, 아,
아유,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비가 오니까 좀 으스스하긴 하다 그래? 근데 이제 비가 오면 생각나는 게 있어, 엄마는.
뭐, 뭐?
노래지 뭐니? <laughs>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아우, 추워.
어우, 추워.
어, 어, 어. 가스불 좀 켜주세요.
가스난로 켜면 좀 따뜻할 거야.
그러니까.
그래.
잠시만요.
어유, 깜짝이야.
어.
겨울철에 추우실 때 이제 가스 난로, 가스 등등 가스 용품을 사용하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밀폐된 곳에서는 가스 용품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 아.
야외에서 사용하는 게 기본 원칙이고요.
어.
텐트에서 추우실 때는 충분히 환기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오.
춥더라도 우리가 환기를 시켜줍시다.
네, 환기를 시키고.
예.
가스 다 썼는데, 이거 그냥 버리지 뭐.
어, 그래, 그래. 아, 아빠 이거, 이걸로 구멍 따서 버리면 된댔어, 이거.
응, 어.
알았어.
응?
잠시만요. 다 쓴 가스는 말씀하신 것처럼 잔류가스를 빼고 나서 뚫으시는 게 맞는데요.
네.
요거는 실내에서 하면은 가스가 누출돼서 사고 위험이 있으니까 실외에서 하겠습니다.
어.
부탄캔을 버리실 때는 밖에 실외에서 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바람이 만약에 이렇게 분다고 하면은 바람을 등지고 남은 가스는 이렇게 빼주시고요.
음. 아. 네.
잔류가스 제거기라고 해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뚫어주시고, 이거는 캔이기 때문에 분리수거할 때는 캔류에다가 버려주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잘 배우셨죠?
네.
네.
네. 가스안전 수칙을 명심해서 즐겁고 행복한 캠핑하세요.
우리 모두 안전한 캠핑을 위해 가스를 주의하세요.
우리 모두 안전한 캠핑을 위해 가스 주의하세요.